엄마! 엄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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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풍선 같아.
아빠 좋아해요.
오. 이든아, 이모 슈퍼 가도 돼?
비 오니까 비.
비 와서 안 돼? 아우, 이모 슈퍼 갈래요.
문 닫았죠.
저 자 좀 살게요. 저 자 좀 살게요.
높여.
없어요?
부서졌죠.
부서졌어요?
아래 봐봐.
아우, 그럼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가세요.
아우, 가세요?
수영장. 수영장 가세요.
아, 수영장 가세요?
응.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뜨거워. 맛있어.
와서 먹어봐.
엄청 맛있어. 엄마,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엄청 맛있는데?
제발 먹어. 어디? 한번 줘봐.
이든이 부침개 좋아해?
네.
아, 진짜?
먹어봐. 응.
이모 먹어볼게. 봐봐.
어?
어때?
맛있죠?
부침개 좋아하는 사람?
그래요.
무슨 부침개 좋아해요?
까만 부침개.
까만 부침개 좋아해요?
네.
부침개 좋아하는 사람 손! 오. 부침개 좋아하는 사람 발! 발! 오, 발, 오! 잘하는데? 최고!
부침개다. 부침개. 부침개.
이모 다 먹었어. 뚝딱.
이거.
이든이 거 먹어.
얼만큼 맛있어?
많이.
오. <laughs> 다람쥐 같아.
또, 또, 또. <laughs> 도토리.
어디 또? 도토리 같아. 소리 엄청 컸어. 우와.
맘마처럼.
맘마처럼 소리 엄청 컸어.
우와! 뭐야? 지금
오호.
채널.
오, 터널이야.
네. 응?
동그라미? <laughs> 오, 엄청 큰 동그라미.
에?
우와, 동그라미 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응? 그건 하트잖아. 그거는 토끼잖아. 이든아, 아니? 이 응가는 누가 했어?
뭐야?
뭐야, 몰라?
우와!
어, 우와. 하하.
물고기.
물고기 같기도 해. 물고기 같아. 헤엄쳐 가나 봐.
뚜뚜뚜뚜.
뚱뚱뚱뚱 헤엄치자.
그래.
클레이가 머릿속에 있어?
네. 뭐야? 이거 해봐야지.
아우, 안 돼!
어디 셔터서
똑똑똑. 이든이 있어요?
아니요.
이든이 없어요?
네.
아, 이든이 어디 갔어요?
여기.
밖에 있어요?
아, 무슨 소리지?
바람 소리? 이든아, 바람 부는데 이모 슈퍼 가도 돼?
안 돼.
왜?
안 돼! 어?
우와, 계란 달걀이 됐어.
응. 뭐가 그런 게 뭐야? 응?
또 말랑말랑 공이네.
응. 됐다.
오, 됐다.
응.
오,
물감.
오,
엄청 커.
이렇게 했지. 응.
베베, 엄마 해봐. 하하.
이든이 해봐. 이렇게. 오.
응. 오잉, 오잉.
노란색이랑 파란색.
우와, 예쁘다.
네. 예쁘다.
이든이도 예쁜 거 좋아해?
응.
무슨 색이 제일 예쁠까?
응. 한번 봐보자.
그래.
어? 파란색이야, 빨간색.
예쁘다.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맞아.
초콜릿.
오.
엄청 크게.
엄청 크게 할 수 있어? 잠깐만.
공둥이 옆에.
오!
공둥이.
옹둥이에.
공둥이. 오잉, 오잉.
오잉, 오잉, 또 뭐야?
다 뜯어줘.
또 뭐 나왔어?
혹시. 한번 줘봐.
이든이 하나, 이모 하나.
이거 조금 주세요.
이든이 줬잖아. 이건 이모 거야.
이거 조금 주세요.
이모 거를?
응.
이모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응.
이든이 거 좀 바꿔 먹을래?
응.
이든이 거 좀 줘.
먹고.
먹어? 뭐야, 이모 거 달라며. 이모 거 먹고 싶어서 지금 다 먹은 거야?
응? <laughs>
<laughs> 어.
그래. 엄마 이거 조금 주세요. 엄마 주세요.
두 손으로 해야지. 그래.
명동보다 나아, 명동. 1kg.
저거 봐봐.
저거 뭔데? 우와.
할머니가 만든 고기야 그래.
우와. 너무 맛있.
무당벌레 먹어.
무당벌레 여기 있어. 이든아, 안녕. 나는 언제 줘?
나 좀 먹어줄게.
응,
조금만 기다려.
응.
맛있어?
응.
얼만큼?
많이.
아, 많이 맛있구나. 이거 누가 만들어 주셨어?
할미가.
할머니가? 괜히.
응.
이모 뭐지?
어머, 어머, 이거.
선물 받고 싶은 사람?
베베요.
베베 이모 사랑해요. 어머머머, 이모도 사랑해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뭐야? 뜯어보자. 뜯어.
도와줄게. 해봐.
엄마 해봐.
오오오오오 오.
어떻게 보자.
보여줘. 이모 봐보세요. 오오오, 이모 보세요. 물풍선
이거 빼주세요.
하나 빼줄까?
나는
불도저.
불러주는 해주 있어.
울퉁불퉁한 길도 반듯하게 밀 수 있어.
이도 있어. 잘 뭐지?
흙을 옮기고 구멍을 파도 나에게 문제 없지.
하고 없지.
나는 불도저.
나는
무엇이든 밀 수 있어.
야!
아우, 잘하네.
엄마.
엄마.